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인상이 좋아야 인생이 좋아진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돌이 김영수는 늘 패턴이 싸고 좋은 차에 도전합니다. 오늘 뉴 오피러스 배기량이 2700cc, 그래서 부담이 적습니다. 한번 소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350만원인데요. 거기에 못지않는 최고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뉴 오피러스 2007년식입니다. 예, 금방 제가 실수했고요. 뉴 <laughs> 오피러스 2700cc 2008년 등록입니다. 연식은 2009년식이고요. 이 차 무사고, 거의 완전 무사고입니다. 제가 성능 기록부를 다 공개하겠습니다. 거의 완전 무사고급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습니다. 스마트키, 전동 시트입니다. 주행거리 22만 킬로인데 상태 최상입니다. 그것을 제가 밝혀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가 있고요. 완전 무사고급에 가까운 뉴 오피러스입니다. 한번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 이력이 전혀 없습니다. 단순 수리는 있고요. 그래서 완전 무사고급입니다. 2700cc인데 <laughs> 좀 자세 좀 나타내려고 BH330을 붙여놨군요. 그때 부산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이거 좀 구해주라 그랬는데 제가 사방팔방 알아봤는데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건 누유된 곳이 전혀 없습니다. 차 성능이 어쩐지는 차돌이 김영수랑 직접 시운전하고 하체 리프팅하고 주행 성능을 모두 느끼신 후에 그냥 자동차를 쇼핑하러 오셔도 됩니다. 이 차 한번 내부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2700cc인데 오피러스 중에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가장 좋은 등급입니다. 그러면은 후측방 경고 시스템 있고요. 스마트키, 이거 350에 <laughs> 이게 띵나이, 우리가 띵나이가 어떤 말이죠?
시동 소리 끝내줍니다. 지금 겨울철이라서 엔진 RPM fast idle 기구가 돌고 있고요. 곧 있으면 엔진 RPM 700으로 스르르 내려옵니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완벽하게 겸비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와, 조수석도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전동 시트가 있고요. 지금 엔진 RPM이 1000 RPM인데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엔진 진동, 미션 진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급 2008년식 뉴 오피러스 2700cc라서 세금 조금 적고요. 연비는 3300보다 좀 더 잘 나옵니다. 당신과 저의 우리 모터스. 자동차 구입하실 때 힘든 부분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주행 성능도 해보시고 이 모든 것을 차돌이 김영수가 돕겠습니다. 그래요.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추운 겨울날 이곳은 실내 자동차 매장입니다. 그래서 날씨에 관계없이 우리 모터스 차량 여러 대를 쇼핑하실 수 있습니다. YF 소나타도 있고요. 저는 BMW 740도 있습니다. SM5도 있고 티볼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요. 좋은 주말 되십시오. 고맙습니다.